오늘은 잘 아시는 것처럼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주일은 다른 절기에 비해서 사람들이 조금 성탄절이나 부활절에 비해서 뒤로 밀어놓고 있습니다만 교회 역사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이천 년 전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이 땅에 처음으로 임한 날이고요. 그리고 교회가 이 땅에서 처음으로 개척된 날이라고 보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가장제일교회 개척일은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십일일이겠습니다만 이천 년 전 이 땅의 첫 교회가 개척한 날이 바로 오늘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령 강림 주일은 어설피 지날 수 없는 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우리는 요한복음 십사 장을 읽었습니다만 이 배경이 되는 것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더불어서 최후의 만찬을 하셨고 그리고 세족식까지도 마치셨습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겠다면서 이미 밖으로 나간 상태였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요한복음 십칠 장까지 설교를 하시고 십팔 장에서 이제 무리들에게 잡혀가시게 돼요. 이게 굉장히 긴 설교를 하시는데 오늘 십사 장 앞부분을 읽었으니까 예수님의 설교의 앞부분 초두라고 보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당신이 떠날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는데 이제는 떠날 시각이 다가왔다고 하는 것이죠. 제자들로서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떠나시다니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로마를 뒤집어엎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줄 알았는데 이제 떠나시다니요. 다 된 것 같은데 다 된 밥에 무슨 재 뿌리는 것처럼 떠나시다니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러면서 제자들은 부정적으로 수군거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삼 년 동안 쫓아다닌 것은 뭐란 말인가? 우리 그래도 한 자락 얻어먹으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는 이제부터 어쩌란 말인가? 우리가 원래 하고 있었던 생활로 돌아가란 말인가? 다시 물고기 잡고 다시 농사 짓고 돌아가란 말인가? 우리는 뭐란 말인가? 이럴 줄 알았더라면 괜히 따라다녔네? 그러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막막했습니다. 불안감이 몰려왔을 것이 분명한 것이죠. 이때 베드로가 대표가 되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내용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어디 가십니까? 가시다니 도대체 어디를 가신단 말입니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불평 불만을 함축해서 이렇게 쏟아내면서 질문하고 있는 내용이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보다 앞에 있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무려면 내가 대안 없이 대책 없이 그냥 떠나기야 하겠느냐. 내가 그래도 뭔가 대안을 가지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하면서 예수님이 제시한 대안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나는 떠나지만 성령을 남기고 가는 것이다. 주님이 떠나시는 자리를 새로운 존재가 채울 것인데 그분이 성령이다. 성령으로 대체할 것이다. 대타를 세울 것이다. 바통을 이제 성령에게 넘길 것이다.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자들이 지금까지 성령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체험해 본 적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 긴가민가 합니다. 성령? 뭐지? 만져지지 않는데, 들은 적도 없는데, 전혀 경험한 적이 없는데 도대체 성령이 뭐야? 하면서 고개를 갸웃하고 있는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십칠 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주로 많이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사 장에 나와 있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나 이 말씀을 많이 인용을 합니다. 영과 진리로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머무는 예배, 그리고 진리라고 하는 말은 진짜로 예배할지니라. 가짜 예배가 아니라 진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리의 영이라고 하는 말은 제자들이 고개를 갸웃하면서 성령 이게 뭐지? 본 적도 없고 만져본 적도 대화 나눈 적도 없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 할 때에 그분은 진짜야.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서 없는 게 아니라 그분은 진짜야 하면서 진리의 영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눈에 보이고 예수님처럼 만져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이 시간 느껴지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는 분, 그 성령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잘 따라오시고요. 그분을 오늘 만져보시기를, 그분을 체험하시기를, 그리고 그분 손잡고 이전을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은 어떤 분일까요? 첫째, 성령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에게는 별명이 있어요. 어떤 별명일까요? 보혜사라고 하는 별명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성령은 그러고 보니 함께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데 그 별명이 보혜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혜사라고 하는 말을 한문으로 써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호할 보자에다가 은혜 해자이고 스승사자입니다. 말 그대로 풀어보면 보호해 주시는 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스승처럼 뭔가를 가르쳐 주시는 분, 이런 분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보혜사라고 하는 이 단어를 신약성경의 헬라어 원어로 따져 들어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라크레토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파라크레토스. 이 말의 의미만 알아도 성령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데, 파라라고 하는 말은 옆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크레토스라고 하는 말은 도와주시는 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파라크레토스는 옆에서 함께 하면서 늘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한마디로 말하면 도와주시는 분. 옆에 손만 내밀어도 언제나 닿을 수 있는 곳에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눈만 열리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분, 체험할 수 있는 분, 그런 분이 성령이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떠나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도대체 뭐가 두려웠을까요? 이제까지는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뭐 하자 그러면 그대로 따라하면 됐습니다. 먹으라 하면 먹었고, 이동하자 하면 이동했고, 전도하자 하면 전도했고, 설교가 있으면 들었고요. 그러면서 예수님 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니 계시면 이제 결정권이 누구에게 오냐면 제자들에게 옵니다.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 스스로 결정하고, 자기 스스로 이동해야 되고, 자기들이 교회를 세워야 하고, 자기들이 뭔가 북적북적 으쌰으쌰 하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결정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아십니까? 옷가게에 가서 두 시간, 세 시간 고르면서 옷을 못 고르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모자 가게에 가서 한 시간 동안 모자를 고르는데 그여 하나도 사가지, 사, 사지 못하고 나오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중국집에 가서 짜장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오 분 동안 고민하는 사람도 제가 보았습니다. 세상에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그거 하나를 못 골라서 그러고 보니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도 때로는 힘들구나, 힘들구나. 그럴 때 옆에 누군가가 가까이 있으면 이게 그렇게도 쉽습니다. 그 옷 잘 어울리는데 당신에게 딱이야 한마디 하면 두 시간, 세 시간 고를 것도 없습니다. 그냥 사는 거예요. 그 모자 진짜 저 잘 어울리는데 하면은 그냥 사는 것입니다. 이 집은 짜장면이 맛있어요 하면은 뭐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짜장이잖아요. 옆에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을 살다 보니까 결정할 일 투성이입니다. 제가 복지기관에서 기관장으로 여러 해 있어 보니까 복지기관장은 이 장이라고 하는 위치는 결정하는 자리더라고요. 직원들이 와서 어떻게 할까요? 결정권을 저에게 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결정하면 저 직원이 힘들어할 것 같고, 저렇게 결정하면 이 직원이 힘들어할 것 같고, 그래서 밤잠을 설친 적도 있습니다. 아무튼 결정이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 많은 결정권이 있습니다. 직원들은 제가 어떻게 결정해 주길 바라고 있고요. 당회를 거쳐보아도 장로님들이 목사님 생각은 어떠신데요? 목사님 하자는 대로 하겠습니다. 결정권을 저에게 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권이 주어졌다고 하는 것, 이렇게 합시다 했으면 거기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성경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결정하기 힘들지. 정말 결정하기 힘들지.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늘 옆에 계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맡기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분이 지금 결정하지 못하는 것을 책임지고 도와주기 위해서 옆에 계신 분이 계시다고 하는 것이죠. 잠언 십육 장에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어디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그러니 어떻게 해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크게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당장 떠나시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뭔가 결정하고 고민하고 할 때 그 옆에서 너희를 도와줄 분이, 함께 하실 분이 분명히 있으니 그분이 바로 성령이라고, 보혜사라고, 파라크레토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성경을 또 읽어보았더니 우리가 이십일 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 이십육 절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그분이 곁에 계시면서 그분이 도와주시는데 그분이 가르쳐 줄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지혜롭게 해서 어떤 판단을 내릴지, 어떤 결정을 할지, 어디로 갈지 생각나게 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성령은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좋은 분을 우리들에게 남겨놓고 예수님이 떠나신 것입니까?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눈만 열면 보이는 곳에, 손만 벌리면 닿는 곳에 늘 머물러 계신 그분이라고 하는 것, 가타부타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해답을 알고 계시는 분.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묻지를 않아요. 묻지를 않습니다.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 이대로 해주십시오. 세상 말로는 땡깡을 그냥 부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실 의향이 전혀 없는데도 무조건 주십시오, 무조건 주십시오 하면서 땡깡을 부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서가 잘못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힘을 실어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를 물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그래서 성령을 내가 보낸 것이 아니냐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눈을 열어서 늘 여러분들 곁에 있는 성령을 보시기를, 그리고 손을 뻗어서 늘 언제든지 손잡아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그분의 손을 잡으시기를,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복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가끔 그런 말씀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는 잘못된 기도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왜냐하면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신 적이 없는 분이거든요. 다만 우리가 그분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느끼느냐 느끼지 못하느냐 이 차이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기도를 이렇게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늘 그곳에 그 곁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이 손을 뻗고 주님과 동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우리와 늘 함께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합작으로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선물 같은 분입니다. 늘 그분과 그분의 동행하심을 체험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은 어떤 분인가? 성령은 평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평안하길 원하시죠? 평안이라고 하는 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걱정이나 탈이 없이 무사히 잘 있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걱정도 없고 탈도 없고 무사히 무사히 잘 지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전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뉴스만 보아도 매일매일 참 무섭습니다. 교통사고도 얼마나 많이 나고 비행기도 가끔 떨어진다 그러기도 하고 배사고도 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또 강도도 있고 성폭행범들도 있고 이리저리 세상은 참 무서운 세상을 달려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평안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좋은 것이라고, 성령을 보내주시면 누구나 다 평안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이 떠나신다 하니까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데 평안을 잃어버렸구나. 평안을 잃어버렸어. 어쩌면 좋단 말인가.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평안을 절대 잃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세상이 주는 평안과 주님이 주는 평안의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은 물질적인 여유, 직장에서의 승진, 잃었던 건강의 회복, 자녀들의 합격이나 취업, 이러한 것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이런 평안은 신앙이 없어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가 아니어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누구에게나 주어질 수 있는 평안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는 평안은 이런 평안과는 다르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도대체 무엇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과는 다른 평안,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도대체 어떤 것이길래 이렇게 다른 것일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함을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라 아멘 하면서 읽습니다만 앞뒤가 안 맞아요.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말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는데도 싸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답답해서 미치고 환장하겠는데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박해를 받아서 죽음의 위기에 몰려 있는데도 버린, 주님이 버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거꾸러져서 넘어져서 무릎이 깨지고 일어날 소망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인데도 망한 것은 아니니 다시 한 번 더 시작해보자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송명희 시인은 이런 시를 썼죠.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찬양입니다만 송명희 시인이 처음에 썼었던 이 시를 읽어보아도 이게 또 앞뒤가 안 맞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됩니다. 남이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도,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가진 것 하나도 없는데도 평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이야기란 말인가? 아무리 물러나서 생각을 해보아도 납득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한 정답 비밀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요즘 제가 우리 교인들, 성도들 사이에서도 대화를 나눠보니까 나이가 칠십, 팔십이 넘어가시는 분들도 어쩜 그렇게 야구들을 좋아하시는지, 야구가 요즘 붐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이렇게까지 성적이 좋으리라고 생각들을 못했는데 좋다고 하면서 전부 다들 야구할 때는 티비 앞에 앉아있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열 개 팀이 하고 있는데 어제 보니까 이 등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역전승이 그렇게 많다고 하는 것 때문에 아주 거기에 열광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팔 회까지 지고 있어도 구 회에 뒤집을 것 같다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경기를 볼 때마다, 그러니까 구 회 초에 점수를 내서 구 회 말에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한 점 차이고 그러면 구 회 말에 그것을 그 장면을 쳐다보고 있으면 세상 말로는 쫄깃쫄깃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손에서는 막 땀이 막 나기도 합니다. 아, 저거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막아서 이겨야 되는데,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엊그제 심야기도 끝나고 집에 들어갔는데 집사람은 저보다 조금 일찍 갔는데 티비를 틀어놓고 있는데 그날 이긴 야구 재방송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들어가면서 봤더니 이겼다는 거예요. 이긴 거를 재방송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긴 거 재방송을 보면서도 쫄깃쫄깃한 사람이 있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긴 것을 재방송 보면서는 손에 땀도 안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겼기 때문에. 이겼기 때문에. 신앙이 바로 이렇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비밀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을 읽었습니다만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이기었노라. 아멘. 이기었노라, 이 말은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예수님이 이 말씀을 지금 하실 수가 있습니까? 붙잡히는 것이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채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시면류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도 기다리고 있고 십자가에서 피를 철철철철 흘리면서 죽어가는 장면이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이겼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앞뒤가 안 맞아요. 모순입니다. 앞뒤가 안 맞는 말인데 내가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겼다고. 이게 바로 신앙의 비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잡힐 것이고 채찍질이 있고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지만 당신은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것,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것. 이미 그 장면을 다 알고 있고 지금 재방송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재방송. 그러니 나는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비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앞에 상황과 처지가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마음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재방송을 보는 것처럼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은 늘 평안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평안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계신데 누구라고? 성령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셨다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지금 당장은 사방팔방에 사면초가인 것처럼 우겨쌈을 당했다 하더라도 나 눈에 보이기에는 우겨쌈을 당했어도 전혀 아니야. 저들 다 물러날 거야. 이런 비밀, 이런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는다. 그 비밀이 나에게는 있다. 재방송을 보는 것처럼 이미 나는 승리했는 걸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은 그 풍랑 만난 배에서도 두 다리 뻗고 주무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풍랑이 이 배를 어찌하지 못한다. 우리는 목적지 바다 건너 간다. 그 비밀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바다 건너로 가 있는 재방송을 지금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내줄 것이다. 그 성령은 어떤 존재? 너희들과 함께하는 존재다. 눈만 열면 보이고 손만 뻗으면 언제든지 네 손을 잡고 함께 걸어줄 존재가 바로 성령이다. 그분의 별명은 보혜사요. 그분의 원어는 예, 그분의, 그분은 파라크레토스이니 너희들 곁에서 늘 함께 손잡아 주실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두 번째, 불안하지? 그러나 불안해할 것 없다. 이미 내가 세상을 이긴 것처럼 너희들도 승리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분명히 이기게 해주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걸어가 보자. 평안한 마음으로 너희가 평안할 수 있도록 성령이 도와주실 것이다. 그 성령, 함께 하시는 성령, 평안을 주시는 성령이 우리 가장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 강림 주일에 우리들에게 주의 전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을 체험하게 하시고 늘 평안을 주시는 성령을 통하여서 늘 승리를 미리 보며 걸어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